뭐? 까요? 뭐야? 100% 썸이었는데? 썸은 무슨! 야, 나보고 도대체 이쁜 구석이 어디냐고 물어보더라 그래도 썸이냐? 어? 밀당하는 건가? 됐거든! 앞으로는 니년 네말 듣나 봐라, 이씨 누나, 의상이랑 소품 이리로 가져올까? 이왕 하는 거 제대로 해야지 야, 언니 그럴 기분 아니야 아, 왜? 큰 나기면 대수야? 어? 엄마 기분 풀어드리려면 뭐라도 해야지 예. 나가, 나가, 네, 아, 왜 그래? 나가, 나가, 어우, 뭐야? <목소리도> 연남동에서 연락 왔는데, 내일 미팅 3시로 미리 자고 하시네요. 응, 어, 알았어? <목소리도> 네, 쉬세요. 아, 웅아 나 이제야 네 마음 알것 같다. 네? 영재 씨 이쁘더라고 마음이 사랑받을 자격 충분히 있는 것 같아. 아 이거 그만 좀 해라. 어? 무슨 어버이날이라고 무엇을 뭐 흥이나는 말인지. 안 사랑. 근데 이게 무슨 소리야? <laughs> 야. 방금 동남아 소녀국은. 가지고 돌아온 허욱둥 해명물 인사 올리겠습니다. 아이고 야야 근데 그저 웬일로 영애는 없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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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효녀가수 현숙보다더 효녀 이영애예요. 어머이연아 감사합니다. 하! 착한 부모 나쁜 부모 따로 있나, 아, 있나? 자식하기 나름이지 요즘 부모 예쁜 구석은 찾기 힘들지만 마음만은 예쁜 여자 영애 누구보다 사랑받아 마땅한 그녀의 고군분투는 다음 시간에도 계속된다